법률 용어 중에 가압류, 가처분, 가집행, 가석방 이런 용어들은 제일 앞에 가자가 붙어 있는데, 이 가라는 한자는 원래 거짓, 가짜라는 뜻이지만 법률 용어에서 쓰이는 가짜는 임시적인 또는 일시적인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컨대 채무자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민사 확정 판결을 받아서 부동산 압류, 경매 신청을 하게 되면 경매 개시 결정이 내려져서 채무자는 그 부동산을 처분할 수 없게 됩니다. 그것이 원래 압류인데 그 확정 판결문을 받기 위해 본안소송을 제기해서 본안소송을 하는 데는 시간이 6개월, 1년, 또 3심까지 가게 되면 2년, 3년 이렇게 걸리는데, 만약에 채무자가 그 부동산을 팔아버리면 본안소송을 하는 의미가 전혀 없어지니까 본안소송 하기 전에 그 재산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임시로 압류를 할 수 있겠다. 그래서 가압류라고 하는 것입니다.